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이제 이번 질문은 어, 예지몽 관련한 질문 한번 드려볼 거예요.
예지몽.
예, 예지몽. 누구나 한 번쯤은 막 이렇게 살, 살다가 어? 나 이거 꿈에서 봤는데 이런 경우 한 번쯤 다 있을 것 같아요.
데자뷰 현상 같은.
혹시 데자뷰라든지 아니면 예지몽이라든지 촉이 좋은 사람들이 예지몽을 자주 꿀까요?
네.
끝?
응? 아니. 방송 분량 안 나오지. <laughs> 촉이 좋으신 분들이 꿈을 많이 꿔요. 근데 이제 촉이 좋다 그래서 그게 다 꿈꾸는 게 선몽이고 예지몽은 아니에요. 이제 찬반론이 있어. 어.
아, 또 나뉘어져요.
그 나눠줘요. 꿈을 많이 꾸면 신의 가물도 조금은 많고, 그거를 예지몽을 진짜 꾸시는 분들이 있고, 내가 생각한 거를 좀 많이 꾸는 분들도 있고, 그게 이제 생각이 너무 깊어서 꿈까지 오고. 옛날에도 꿈을 꿀 때 자고 있는 사람한테 낙서하지 말라 그랬잖아. 영혼이 나갔다가 이렇게 돌다가 저 하늘 문이 열릴 때 그 이렇게 놀다가 들어오거든. 그랬을 때 나를 못 찾아 들어온다 그래서 옛날에 얼굴에 막 낙서하지 말라는 옛 어르신들의 말이 있듯이, 꿈은 환영이에요. 내 다른 세계, 내가 잠들고 있는 그 나만의 그 세계 속에서 나오는 건데, 신의 가물들이 있는 분들이 좀 꿈을 많이 꿔요. 어, 그건 맞아. 촉이 있는 사람들이.
그러면은 예, 안 좋은 예지몽만 좀 자주 꾼다면?
자기한테 안 좋은 상황만 생기는 거야?
네.
어, 구태야지, 그럼.
아이고.
응. <laughs> 그러니까 안 좋은 꿈을 꾼다는 건 자기한테 조심하라는 뜻이야. 어, 앞으로 너한테 이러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고 또 어떤 사람들이 다가오고 어떤 애군들이 다가오고 있으니까 조심하고 몸가짐 단정히 하고, 사고수가 있다 그러면 웬간한 짓사 뭐 크게 장거리 여행을 가지 말라는 암시예요. 너 이렇게 안 좋을 거라고 암시고, 또 하나는 조상들이 시끄럽다는 뜻이야. 근데 일어나서 자기 멋대로 해석하면 안 돼. 개가 죽었니 이런 거 사소한 것까지도 꿈으로 가지 말고, 진짜 소름이 끼치는 게 있어. 두려운 거 꿈을 꾸고 일어났을 때. 그게 진짜 예지몽이고 선몽이야. 물 한 잔을 먹어도 내가 못 먹을 적에 조금 발발 떤다든가 계속 무섭다든가 아니면 연달아 세 번을 꾼다든가 요랬을 때 좀 그 꿈을 믿으셨으면 좋겠고, 좀 작분들이 많으신 분들은 귀들이 움직인다는 뜻이지.
아, 그러면 이제 꿈 얘기가 나와서 이 가위, 가위 관련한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가위.
네. 가위에 좀 자주 눌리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네.
그런 분들도 그러면은 아까 좀 말했던 거와 좀 동일하게 좀 신, 신기가 좀 많으신 분들이 좀 가위에 잘 눌리는 건지.
그것도 두 가지예요.
그것도 두 가지.
음, 신기가 있는 분들은 이제 성주라고 해서 어떤 조상의 가물로 인해서 가위를 누르는 분들이 있고, 아니면 너무 기운이 없어서 허해서, 허해서 내 인간 스스로가 어떤 귀를 어, 거부를 못하고 어, 이 싸우질 못하고 들어와 버리는 거지.
허해서.
그러니까 어떤 환영이 보이고 기접을 하고 내가 가위를 눌리는 거고, 또 털을 보면 머리 잠자리를 어디다 뒀느냐가 가장 중요하고.
아, 그게 그것도 중요해요. 그거는 그럼 다음에 한번 너무 좋은.
그건 다음에. 어, 그래.
네, 그건 다음에.
그러면은 그건 다음에 하고 이건 하나, 하나 알려주세요.
뭐?
이 가위를 좀 자주 눌리는 사람들이 좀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비방법?
가위? 대표적인 예는 칼을 두고 자세요.
칼 그거 자다가 베이면 어떡해요?
아니지, 침대 밑으로.
아 진짜 베개
아니면 비방기술이 있어요. 어, 금강저라고 해서 그 모든 악을, 모든 귀를 물리치는 그게 있거든요. 너무 심한 사람들 같은 경우는 가위를 눌려주고 신기를 눌러주고 해주는 그런 비방을 머리 베개 속에다가 놔두고 주무신다든가, 아니면 진짜 가위를 자주 눌려. 그러면 팥을 이 동서남북으로 내 침대에 위치면 자는 곳에 동서남북으로 사방을 놔두고 주무세요. 어, 응, 그러면 좋아.
어 그러면은 확실히 좀 어...
그러면 많이 좋아요. 그래서 그런 거 정도까지는 본인, 우리 뭐 시청자 여러분들이 어, 돈 안 들이고 할 수 있는 거니까 팥 정도까지는 <laughs> 하셔서 좋아요. 어.
꿈에 선생님이 나오면 어떡해요?
대박이죠. 신 받으세요.
대박이에요? 꿈에 선생님 나오면은 아 대박이에요?
대박이지. 어.
아 그래요? 로또 사야 되는 거예요?
그건 아니고.
그, 그 정도는 아니고
그건 아니고. 어. 나 나오면 대박이지.
아 선생님 나오면
그럼. 어. 여러분, 나 나오면 문자 보내요. 내가 꿈 해석해줄게. <laughs> 정말로. 잘 안 나와.
무조건 좋은 쪽으로만 해주실 것 같은데.
어? 아, 그래서 사람이 살자고 방송 찍는 거랑 내가 몇 번 얘기를 하냐고.
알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